아까 아침에 바나나 사가지고 바나나 하나 먹었는데 너무 허기가 진 거예요. 그래서 집 오자마자 지금 에그산도를 들렸습니다. 음! 이건 진짜 우유랑 먹어야 맛있는데 커피 아니면 무조건 우유. 제가 지금 입덧약을 두 번을 먹고 있거든요. 원래 점심엔 좀 괜찮았는데 점심에도 좀 안 좋아서 오전에 한 번 먹고 저녁에 이제 한 번을 더 먹는데 그러니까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입덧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음. 제가 오늘은 컴퓨터로 할 일이 많아서 컴퓨터 작업하고 무조건 운동을 갈 생각이거든요. 헬스장을 이제 저번 주에 끊고서 두 번 갔단 말이에요. 무조건 가야 돼요. 음. 일주일에 한 요가 두 번 정도 가고 헬스 한 두세 번 가는 게 지금으로선 적당한 것 같아요. 또 너무 무리하면 힘드니까. 아무튼 저는 지금 이렇게 쫌쫌따리로 먹고 있어요. 임신하신 분들은 뭔가 팁을 살짝 드리자면 이렇게 한 끼를 충분히 먹는 것보다 그냥 끼니를 조금씩 이렇게 여러 번 먹는 게 속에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허기진 그런 느낌을 최대한 이제 안 주려고 하고, 왜냐면 배고프면 속도 안 좋거든요. <laughs> 아무튼 저는 마저 먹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 소라. 연락할게. 맨날 쿠션 리필들이 왜 없어지는 걸까요?
점점 여기 다크서클이랑 이게 내려오는 것 같아요. 저희 엄마도 이쪽 부분이 되게 꺼져, 꺼지셨거든요. 저도 똑같이 꺼지고 있는 느낌. 제가 이번에 쿠션을 샀는데 괜찮더라고요. 투쿨포스쿨 에어핏 쿠션. 저는 쿨 메탈 색상으로 샀어요. 저도 화장을 진짜 오랫동안 했어가지고 어? 에그선도 먹고 출발하려고 데워왔는데 살짝 타버렸어. 아무튼 제가 화장을 그래도 꽤 오랫동안 해가지고 관심도 많고 그런데 저는 이상하게 눈화장을 하면은 굉장히 답답해 보여요, 사람이. 근데 그래서 남자친구는 제가 그냥 화장 안 한 게 낫대요. <laughs> 하지만 그것은 여자들에게 칭찬이 아닌 거 아시죠? 왜냐면 화장을 열심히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어, 화장하니까 진짜, 진짜 예쁘다 이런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떻게 진짜 화장하면은 더 별로일 때가 있어요. 제가 생각해도. 그게 눈화장이 좀 큰 것 같아요. 저는 눈화장이 진하면 진할수록 사람이 답답해 보여요. 왜 그런지는? 이쪽에 거울이 있어가지고 지금 거울을 그 카메라 받침대로 쓰고 있어요. <laughs> 평소에는 화장을 진짜 잘 안 해요. 가게 갈 때나 그럴 때는 거의 안 하는 편이라 오늘은 그래도 나름 약속도 있고 하니. 이제 청첩장 모임 거의 끝물이에요. 청첩장 모임이 한 거의 한 열여섯 개? 막 거의 스무 개 정도 됐었거든요. 한 열여섯 개? 열다섯 개? 이 정도 있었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단체로 만나는 그런 친구보다 저는 소수로 만나는 친구들이 많아요. 한 명씩 이렇게 보거나 이 대일 이렇게 보거나 그런 친구들이 많아서 이제 약속이 많은데 다들 그렇게 다들 약속이 그 정도 있다고 하면은 막 엄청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laughs> 제가 친구가 많은 편이 아니거든요. 결코 그래서가 아니라 인원이, 만나는 인원이 되게 적다. 오늘도 한 명 만나거든요. 소정이라고 그 오늘도 한 명 만나고 어제는 그 제주도 사는 제 제일 친한 그 친구라고 해야 되나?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미술학원에서 엄청 친해진 친구인데 그 친구가 제주도로 그 시집 갔어요. <laughs> 그 친구 만났는데 한, 한 시간이라도 보자고 막 그래가지고 만났는데 아쉬웠어. 가까이 살면은 참 더 좋긴 할 텐데 또 모르죠? 나중에 나이 들어서 가까이 살 수도 있죠. 요거는 섀도우랑 그 블러셔랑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같이는 사용 잘 안 하긴 하는데 오늘 같이 사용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섀도우를 요즘에는 진짜 거의 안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약간 반짝이는 정도만 해주고 별로 달라지는, 달라진 게 없죠. 그리고 마스카라를 좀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저는 바짝 올리는 거 좋아해서 제가 원래는 그 고데기 속눈썹을 사용하는데 그게 지금 배터리가 없어요. 충전해야 돼. 이렇게 바짝 올립니다. 이렇게 해주고 픽서로 고정 한번 해주고 이것도 투쿠포스쿨 픽서 마스카라인데 괜찮다 그래서 여름에 특히 괜찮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고정이 어느 정도 될지 오늘 하루 동안 한번 사용해봐야겠다. 와, 근데 이거 뷰티 하시는 분들은 대단하시다.
준비하는 시간 엄청 오래 걸리실 것 같아요. 저는 거의 화장이 한 십 분, 십오 분 컷이거든요. 진짜 금방 해가지고 마스카라까지 했고 그 다음에 눈썹. 눈썹이 중요합니다. 저는 눈썹이 끝에만 그려주면 되거든요. 이 숱이 워낙 많아서 끝에만 살짝 이어주는 정도? 아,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제가 그 눈썹 염색을 할까. 아, 저는 인상이 좀 강한 게 싫단 말이죠. 항상 그게 약간 저의 컴플렉스라고 해야 되나? 첫인상이 세 보이는 게 저의 약간 컴플렉스 중에 하나라서 이렇게 하고, 아이라인은 사실 잘 안 해요. 제가 인상 센 게 싫어가지고 잘 안 하는데 하게 되면은 그냥 아래로 살짝 한 줄 정도만 잘 안 하나? 이렇게 한 줄 정도만 스리슬쩍 내리는 편입니다. 립만 바르면 끝인데 립 바르기 전에 밥을 먹어야죠. 제가 요즘 토마토만 먹으면은 속이 안 좋아져서 안 먹을까 했는데 또 땡겨가지고. 중요한 하이라이터. 저는 코가 되게 긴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다 안 하고 그냥 요 끝이랑 요쪽만 해주는 편입니다. 그러면 코, 코가 조금은 짧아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보신 분들은 더 아실 거예요. 약간 제가 좀 강하게 생겼다는 거. <laughs> 계속 할 게 보여. 섀도우도 이 광대 쪽이랑 여기가 살짝 꺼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광대 쪽이랑 저는 전체적으로 좀 여기가, 여기도 짧지 않기 때문에 얘를 짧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짠! 요거는 느겐 감자 에그산도. 음, 저 지금 진짜 금방 하지 않았나요? 보통 같으면 밥을 안 먹고 가거나 하는데 제가 요즘 삼시세끼 안 먹으면 큰일 나가지고.
무조건 세 끼 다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짠. 음. 음. 어, 실루엣 정도 나와.
아, 나 오늘 일부러
애시드 하우스.
좀 룩 좀 맞추고 왔어, 언니.
룩 누구랑 맞췄는데?
청첩장님이랑.
아, 맞아? 청첩장.
이 년 전.
엄청 오래된 사람
제일 안 달아. 그, 제일 한국인 이미지가.
아. 우와, 뭐 크림 어쩌고 오픈 샌드위치. <laughs> 이름은 모르지만. 요.
어? 익었네?
단단하다.
어, 뭐가 있어? 초코인가? 블루베리인가?
어, 아, 블루베리 같아.
오, 응, 대파. 상당히 보들보들한 빵이네.
음. 약간 마늘빵 같아.
아, 그래?
진짜?
안녕?
똑같아?
응,
한번 짜먹 생각하는데도 은근 많더라.
많지.
일본까지 낀 거지?
일본에서 바로 가? 아니지. 보긴 하는데 칠월은 아니야.
전 집에 왔는데 지금 소리 들리시죠? 비가 또 엄청 와요. 약간 허기가 져가지고 밥 먹기 전에 음, 이건 진짜 약간 매콤한 바베큐 맛. 뿌셔뿌셔인가? 어디 이런 비슷한 맛이 있는데? 음. 아. 서울 갔다가 가해 갔다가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도 집에서 컴퓨터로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오늘도 집에서 일을 좀 하고 비 오니까 머리가 엄청 부스스하네. 운동을 갈 수 있으면 가려고 하는데 음.
어.
편집 좀 잡아주는 노래가 뭐더라?
뭘
어?
좋아하고 있어. 이거 찍어서 뭐해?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이거. 널, 널 좋아한다 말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돌아가. 축가 연습이야?
내가 너 너무나 떠올라.
가사를 몰라.
음.
집이 좀 좁아가지고 요리를 하기에 좀 적합하진 않지만 오늘은 두부면 파스타를 해먹을 겁니다. 아주 오일을 듬뿍 넣은 버터도 반 넣어주고요. 토마토도 볶아주고요. 진짜 오랜만에 요리하는 것 같아요. 입덧이 심하니까 요리하는 거 자체가 일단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진짜 그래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조금 살짝. 이게 두부면이거든요. 두부면. 그러면 치즈도 정말 쉽죠? 약간 매콤하게 레드페퍼도 좀 넣고. 오, 너무 맛있겠죠? 두부면으로 만든 오일 파스타. 짠. 음! 제가 했지만 솔직히 너무 맛있다. 음, 시켜 먹을까 했거든요. 그냥 해먹길 잘했다. 음. 응? 네. 우리 사장님이 아주 진수성찬을 차려주셨어요. 우리 오빠가 사주는 삼겹살.
내가 산다 아니지? 자기가 계산하는 거 아니었어?
당장 얘기하세요.
자기가 계산하는 거 아니었어?
자기 오늘 돈 많이 벌었다고 저거 계산하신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소고기 먹으러 가자고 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휴무 날이고요.
제가 요즘 머리 아픈 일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요즘 두통에 되게 많이 시달리고 있어요. 오늘은 저 혼자 여행을 갈까 하다가 너무 멀리 가는 건 또 부담스러운 거예요, 뭔가. 아무래도 약간 홀몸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멀리 가는 게 부담스러워졌어. 서울도 <laughs> 저는 멀거든요. 그래가지고 용인에 찾아보니까 김밥 맛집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새로 약간 생긴 엄청 대형 카페도 있고. 그래서 거기를 다녀올까 합니다. 기분 전환으로 화장도 하고 제가 지금 나가야 하니까 고데기 슉 바로 하고 약간 기분이 안 좋은 이유는 차에서 얘기를 드릴게요. 이거, 이것은 제가 좋아하는 짱구티입니다. 내 똥배인 듯 아기배인 듯. 화장도 하고 오늘 뿐만이 아니라 요즘 날씨가 진짜 미쳤어요. 아무튼 제가 왜 기분이 조금 안 좋냐면 어, 지금 계절곳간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되게 좀 된 일이긴 한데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도 약간 머리가 터질 것 같고 막 이제 법률공단도 다녀오고 그랬던 이유가 다 이것 때문인데 아무튼 지금 건물주가 이제 새로운 건물주에게 매매할 예정이고 이제 새로운 건물주가 이 건물을 어, 신축 공사를 할 예정이니 임차인들 보고 나가라고 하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자영업자한테는 되게 최악의 경우인 것 같아요. 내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서 이제 단골분들도 많이 생기고 이제 저희가 삼 년 차니까 조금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할 때쯤에 이제 나가라고 하는 상황인 거니까 임차인 입장으로서는 엄청 최악의 경우인 거죠. 그리고 계절곳간이 되게 엄청 소자본으로 이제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되게 정이 많이 들고, 왜냐면 이제 조금씩 벌면서 뭔가 공사도 하고 벌면서 막 그랬던 곳이니까. 물론 그 건물 자체에 진짜 문제가 많기는 해요. 왜냐면 여름마다 맨날 이제 방, 그 뭐지, 수도 터지고 뭐 누수 나고 막 그랬으니까. 근데 또 그것도 건물주분이 해주시지도 않았거든요. <laughs> 다 이제 제가 알아서 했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저는 제 가게가 중요하고 계절곳간이 소중하다 보니까 이제 다 했었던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다 상관없고 자기는 매매하고 그럴 예정이니까 이제 나가라고 하는 상황인데 사실 갱신 요구도 십 년까지는 임차인이 할 수 있고 그렇긴 해요. 근데 이제 건물 자체가 너무 노후됐다 보니까 그런 걸로 인해서 이제 신축 공사가 필요할 경우에는 이제 갱신 요구가 거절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어, 그 법정 싸움으로 갈 수도 있고 뭐 되게 아무튼 좀 복잡해요. 그래서 최근에 되게 울기도 많이 울었고 너무 이게 열받는 거예요. 열받고 슬프고 또 지금 상황이 제가 아기를 갖고 있잖아요. 삐약이가 있으니까 더 이게 막막한 거죠, 마음이 한편으로. 그래가지고 지금 좀 고민이 많은 상태예요. 사실 어떻게 될지는 저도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는 중이라 잘 모르겠기는 한데 복잡합니다. 저희가 그 자리가 소중했던 게 예전에는 진짜 약간 행궁동에 데이트하러 오신 분들, 이제 커플분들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오셨어요. 근데 지금은 어르신들도 진짜 많이 오시고 또 이 구청이나 이런 미술관이나 이런 데에서 장부 다시고 저녁에 야근하시면은 항상 저희 거 드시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생겼거든요. 근데 또 이제 그런 분들한테 식사도 제공하지 못할 거고 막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또 막 이제 저희 간판 보고 이러는데 마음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참 뭔가 임차인의 약간 그런 권리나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가 그래도 많이 보호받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돈 많은 사람들, <laughs> 힘 있는 사람들한테는 턱없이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그래도 그냥 지금 마음으로는 그냥 지금 열심히 장사하고 그냥 여러 방면으로 생각해 봐야겠다라는 생각 중이긴 한데 복잡합니다. 다음 달에 결혼도 있고 다음 달에 이제 이십 일도 안, 한 이십 일 정도 남았구나. 어쨌든 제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니까 뭔가 그래서 좀 벅찰 때도 있고 그렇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진짜 계절 구간이 너무 저에게는 소중하거든요. 정말 진짜 말도 안 될 수도 있지만 진짜 약간 많은 곳에서 계절곳간을 접했으면 좋겠고 여전히 그런 꿈을 꾸고 있기 때문에 더 소중한데 잘 해나가 봐야죠. 이게 또 위기이긴 하지만 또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 가게를 한 번 더 이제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아무튼 이래서 머리가 아팠고요. 저는 지금 이제 좀 쉬는 날에는 다른 집 김밥도 좀 먹어보고 또 공간들도 좀 많이 보고 그러려고 하고 있거든요. 오빠가 타준 홍초를 마시면서 아, 가겠습니다. 가서 또, 가서 또 카메라를 켤게요. 여러분, 제가 김밥을 샀거든요. 근데 비주얼이 너무 기대돼요. 일단 요거는 묵은지 참치. 진짜 큽니다. 김을 자, 요렇게. 음. 여기에 우엉은 안 들어가 있네요. 신기한 게. 우엉은 안 들어가 있고, 요거는, 요거는 진미채. 제가 또 진미채 김밥을 좋아하거든요. 엄청 큽니다. 짠.
음, 음. 너무 맵지도 않고 이 씹히는 식감도 좋고, 음. 여기도 어쩔 수 없이 이제 내용물이 많이 들어가서 약간 터지긴 하는데 맛있다. 충분히, 충분히 맛있는 맛. 하나만 더 먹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저는 목참이 픽이에요. 짠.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음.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음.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음. 목참 맛있다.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